본격 delay 방송 걸린 것 같네.
아, 안녕하십니까.
어이, 수상이 살아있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형님. 혹시 형님, 아우, 형님 공성방송 역시 딱 타이밍 좋게 키십니다, 형님. 형님 근데 혹시 죄송한데 형님이 직접 운전하시나요?
이야. 그럼.
아니, 오늘 하루만 도주 고라이브 송출하시죠, 형님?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그니까요. 아는데 그 송출을 그 아니 너무 좋은 기술자가 있는데 형님 이게 또 4억짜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쟁할 때 손을 한번 바꿔라.
예, 그러니까 형님이 워낙 입담이 좋으시니까 사실 쟁하다 보면 오디오가 비잖아요, 형님.
아, 나는 그냥 아가리로 털고.
그러니까 저는 형님의 입담이 붙게 된다 그러면 그래서 그거보다는 형님의 어떤 형님은 딱 지휘에 집중하시고.
시연KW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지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우리 또 뻥동생이 워낙 잘하니까.
물론 뭐 컨트롤은 되지만, 컨트롤은, 삐고 맡기고 그렇게 하라.
네네. 아, 형님이 더 잘하긴 하는데 형님은 워낙 또 입담이 좋으시니까.
그렇지. 아, 근데 지금 오프닝 중인데 일단 알았어.
아, 예, 형님 그 delay 한번 제가 체크해 드릴게요.
Delay 30초 걸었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
아, <laughs>
난 니가 그리 잘해?
아닙니다, 형님.
안 그래도 오늘 이야기는 들었어. 뭐 본주 진입 금지 뭐 그러던데 좀 불편하긴 한데 일단은 알았다.
<laughs>
가자. 해보자. 화이팅! 자, 갑니다. Let's go. 우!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회장단 일단 대기해. 자, 중간으로 이동. 자, 중간 이동. 자, 회장단 가운데로 다 와. 자, 회장단 런처 다 깔아. 런처, 런처. 자, 전부 런처 깔아. 런처 싹 깔아라. 좋아, 좋아. 괴로운 왔다, 괴로운.
공장단 바깥쪽만 막아. 바깥쪽만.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메인 입구 막고 코어 가디언 잡아. 칼리만, 칼리, 칼리. 컷, 컷, 컷. 내려가면 안 좋은 것 같은데. 새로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계랑 올라온다. 계랑, 계랑. 설거 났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사무라. 오케이, 오케이. 설거이. 설건 올라온다. 컷, 컷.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북측만 보내. 북측 컷. 자, 밀어, 밀어. 이거 밀면 돼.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나머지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칠코 보내. 칠코 컷. 칼리 봐, 칼리, 칼리. 칼리. 칼리 보내면 없어. 나머지는. 괴로왕, 괴로왕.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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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씨. 북치, 북치, 북치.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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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위에 있는 거 다 정리해. 제발! 브릿지 녹는다. 브릿지 녹는다. 브릿지, 브릿지! 브릿지! 나이스! 좀만, 좀만 돌아, 씨발, 안 돼! 야, 괴로왕, 괴로왕, 괴로왕! 괴로왕 찍어! 아, 좆됐다. 괴로왕, 괴로왕, 괴로왕! 괴로왕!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이회장 캐릭부터. 들어왔어. 아, 들어왔어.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전부. 자, 해장 다 올라왔어? 자, 애들 뒤에 올라온다. 잘라, 잘라. 브릿지 치지 말고 전투 봐라. 어차피 저들 MAU랑 런처 다 빠져있으니까 차분하게 한 번만 딱 밀면 되겠다. 마지막인데. 이거 밀면 우리가 이긴다. 설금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올라가, 그냥 올라가, 올라가. 칼리, 칼리 찍는 중, 칼리. 수삼이 막아, 수삼이 막아. 수삼이 버텨줘, 버텨줘! 마지막이야. 이회장 왼쪽으로 위로 뛰어, 왼쪽 위로. 올라가자, 올라가자. 위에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손대, 손대. 수삼 시켜. 아무나 찍어. 아무나 찍어. 눌러봐, 손대봐. 고생했습니다. 아따, 아깝네.